나는 한 번도 그런 질문을 받아본 적이 없었다. 그러니까 여자는 몇 살까지 성욕이 있나요? 라는 질문 말이다. 남자들은 가끔 묻는다. 자신이 더 이상 예전 같지 않다고, 언제부턴가 욕망이 사라졌다고. 그러면서 혹시 여자들도 그런가 묻는다. 그 말 끝에는 두려움과 안도가 함께 붙어 있다. 노년의 욕망은 때로는 금기처럼 여겨진다. 욕망은 젊은이들의 전유물이어야 한다는 어디선가 썩어빠진 도덕이 만들어 놓은 울타리 말이다. 하지만 나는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다. 나는 82살인데 아직도 남편 손을 잡으면 가슴이 뛰어요. 그 말을 들은 건 어느 동네 경로당에서였다. 허리가 구부러진 할머니였지만 그 눈빛은 맑았고 그 목소리에는 어떤 부끄러움도 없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 몸과 마음이 늙어도 사람의 깊은 내면에서 피어오르는 그 뜨거운 불씨에 대한 이야기 말이다. 한 여성이 있었다. 이름은 나영이었다. 그녀는 70이 넘은 나이에 혼자 살았다. 남편은 벌써 10년도 전에 세상을 떠났고 아이들은 미국에서 각자 가정을 꾸려 잘 살고 있었다. 전화는 오지만 발걸음은 뜸했고 그녀는 창밖에 나무가 변하는 계절을 혼자 지켜보며 지냈다. 그런데 이상했다. 어느 날 그녀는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했다. 나는 정말 다 끝난 걸까? 이제 내 안엔 아무것도 남지 않은 걸까? 밤이면 창문을 닫고 누웠고 불을 끄면 고요 속에서 가슴이 뛸 때가 있었다. 아무 일도 없었는데도 문득 오랫동안 잊고 있던 어떤 감각이 올라왔다. 그녀는 부끄러워했다. 그 감정이 부당하다고 여겼고 이 나이에 내가 왜 이러지 싶었다. 하지만 나는 말하고 싶다. 그 감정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이다. 여자는 몇 살까지 욕망을 느끼는가? 그 물음은 곧 여자는 몇 살까지 살아있는가라는 질문과 닮아있다. 욕망은 생명의 신호다. 피부 아래로 흐르는 온기이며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를 품고 있다는 증거다. 내가 아는 어느 의사는 이런 말을 했다. 여자의 성욕은 생리처럼 딱 끊어지지 않습니다. 여자의 몸은 남자보다 더 복잡하고 더 정교하고 그만큼 더 오래 남습니다. 문제는 몸보다 마음이 먼저 포기한다는 거죠. 그 의사는 60대 중반의 여성 환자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남편과는 별거 아닌 별거를 한 지 오래였고 혼자 사는 것이 편해졌다고 말하는 그녀였다. 하지만 어느 날 밤중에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힌다는 이유로 병원을 찾았다. 검사 결과 특별한 질환은 없었다. 다만 의사는 그녀가 입을 꼭 다문 채 어떤 말도 하지 않으려는 것을 보며 직감했다. 그녀 안에는 오랫동안 묻어둔 무언가가 있었다. 선생님, 제가 미쳤나 싶어요. 가끔 혼자 누워있는데 이상한 기분이 들어요. 그냥 누군가 내 등을 토닥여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이 나이에 이러면 안 되는 거죠. 그녀는 울먹였고 의사는 고개를 저었. 아닙니다. 그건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그런 감정은 죄가 아닙니다. 성욕은 단지 잠자리의 욕망만을 뜻하지 않는다. 그건 더 깊은 층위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접촉을 갈망하는 마음이다. 누군가의 손길, 눈빛, 온기, 그런 것들을 갈망하는 것이 왜 부끄러운 일이 되어야 하는가? 우리 사회는 오랜 시간 동안 나이든 여성의 성욕을 터부시해왔다. 욕망을 표현하면 추하게 여겼고 말하지 않으면 고귀하다고 착각했다. 하지만 그 침묵은 고귀함이 아니라 외로움이었다. 지나간 청춘을 애도하는 마음이었고 남겨진 육체에 대한 서글픔이었다. 나는 시청자 여러분께 묻고 싶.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언제 마지막으로 누군가의 손길을 느꼈는가? 살아가면서 손 한번 꼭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심장이 뛰는 걸 느껴본 적이 있는가? 그렇다면 아직 늦지 않았. 당신은 아직 그 감각을 잃지 않은 사람이다. 그리고 그것은 자랑스러운 일이다. 어떤 이는 묻는다. 그럼 실제로 여자는 몇 살까지 잠자리를 할 수 있는가? 의학적으로 답하자면 여성은 폐경 이후에도 충분히 성적인 접촉이 가능하다. 오히려 폐경 이후에는 임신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정서적으로는 더 편안해질 수 있다. 하지만 육체적인 변화는 분명 존재한다. 질 점막이 건조해지고 유연성이 떨어진다. 이런 변화는 통증을 유발할 수 있고 그것이 다시 욕망을 위축시키기도 한다. 그러나 방법은 있다. 의학적인 도움을 받으면 이런 변화들을 충분히 완화할 수 있다. 호르몬 대체 요법이라든지 질윤활제, 국소 에스트로겐 크림 등이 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이다. 나는 아직 누군가에게 아름다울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아직 느낄 수 있는 몸이다. 그 믿음을 가질 때 몸은 마음보다 늦게 늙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된다. 오늘 이야기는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 그 깊은 숲의 입구에 들어선 셈이다. 우리는 이제 여자가 어떤 방식으로 욕망을 기억하고 어떻게 그 욕망을 되살릴 수 있는지를 차근히 이야기해 볼 것이다. 그러니 다음 이야기를 기다려 주시길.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당신이 늦지 않았다는 것을, 그 이야기를 계속해서 드릴 것이다. 다음 시간에는 그 욕망을 어떻게 돌보고 지키며 다시 불태울 수 있는지를 이야기해 보려 한다. 계속 함께 걸어가자. 이 여정의 끝에는 어쩌면 지금보다 더 따뜻한 당신이 있을 테니 말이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처럼 삶의 무게를 오롯이 견뎌오신 분들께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이야기들을 전하고 싶습니다. 혹시 오늘 제 이야기가 마음 한켠에라도 닿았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그렇지 않았다면 0을 남겨주세요. 그 0은 저에게 조용한 충고이자 다음 이야기를 더 깊고 진심 있게 만들어갈 수 있는 소중한 씨앗이 될 것입니다. 여자는 몇 살까지 성욕이 있을까? 욕망은 저절로 사라지지 않는다. 그건 대부분 묻힌다. 한도. 나이 들수록 그 욕망은 더 깊이 땅속으로 내려간다. 세상의 시선이 흙을 덮고 자식의 눈치가 돌덩이를 얹고 스스로의 수치심이 그 위에 잡초를 키운다. 그렇게 잊힌다. 욕망은 죽은 것이 아니라 숨겨진 것이다. 엄마가 왜 그런 생각을 해요? 어느 날 어느 자식이 이렇게 말했다. 엄마가 90 가까운 나이에 친구의 재혼 소식을 듣고 그저 부럽다 한마디 했을 뿐인데 그 말이 그렇게 불경한 말이었나? 엄마는 입을 다물었. 다음부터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다. 그리고 욕망은 그날 이후 죄책감이라는 옷을 입었다. 욕망은 감춰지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자책이 따른다. 내가 이 나이에 뭐 하자는 거람. 내가 참 주책이야. 이 나이에 아직도 이런 생각을 하나. 하지만 나는 말하고 싶다. 욕망은 사람을 주책 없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마지막 감각이다. 입맛을 잃고, 감정을 잃고, 기억마저 흐려지는 순간까지도 욕망은 인간이라는 존재를 지탱하는 가장 고유한 흔적이다. 한 여성이 있었다. 혼자 된 지 15년. 나이는 78세. 하루하루를 교회 다니고 텃밭을 일구며 보냈다. 겉보기에 그녀는 아무 불만 없는 평온한 노년이었다. 그런데 그녀가 어느 날 낯선 상담실에 찾아왔다. 의사도 아니고 목사도 아니고 그저 누군가 이야기 들어주는 사람이라는 이유로. 사실은요, 저 요즘 자꾸 누군가와 눈이라도 마주치면 이상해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자꾸 꿈에서도 누가 내 손을 잡아요. 그녀는 숨을 죽여 말했다. 이 나이에 저 미친 걸까요? 나는 아니다 라고 말하고 싶었. 아니, 아니다 정도가 아니라 정상이다. 그리고 그것은 축복이다 라고 외치고 싶었다. 그 욕망을 회복하기 위해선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 첫째, 성욕은 나이와 정비례하지 않는다. 많은 사람이 착각한다. 성욕은 젊을수록 강하고 나이 들수록 무조건 줄어든다고. 하지만 연구 결과는 다르다. 여성의 경우 성욕은 40대 중후반부터 다시 한번 올라가며 폐경 후에도 일정 수준 이상을 유지한다. 심지어 70대 이후에도 성적 감각을 유지하는 여성들이 적지 않다. 그 이유는 단순하다. 여성의 성욕은 남성과 달리 생식 능력보다 정서적 연결감에 더 깊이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이다. 둘째, 성욕은 연결을 향한 본능이다. 사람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군가와 눈을 마주치고 싶어하고 손을 잡고 싶어하고 같은 온기를 느끼고 싶어한다. 그 갈망이 성욕의 본질이다. 그걸 꼭 육체적인 잠자리로만 국한할 필요는 없다. 노년의 성은 때로는 따뜻한 포옹, 오랜 시간 마주 앉아 차를 마시는 것, 그 눈빛 속에 담긴 애틋함으로 표현되기도 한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물어야 할 질문은 여자는 몇 살까지 성욕이 있습니까가 아니라 그 욕망을 어떻게 지켜줄 수 있습니까? 이다. 욕망을 회복하고 싶다면 먼저 내 몸과 화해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몸을 다시 한번 보라. 처진 가슴, 주름진 뱃살, 굵어진 손마디. 하지만 그 몸은 평생을 가족 위해 희생했고, 아이를 안아주었고, 밤잠 설치며 삶을 견뎌낸 증거다. 그 몸을 부끄러워하지 마라. 그 몸은 아직 따뜻하고, 아직도 누군가를 품을 수 있다. 이제 우리는 실질적인 이야기도 해보자. 노년의 성욕을 유지하고 즐거운 성생활을 위한 3가지 방법. 1. 몸의 수분 유지가 핵심이다. 폐경 이후 질 건조가 심해지면 통증을 느낄 수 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질 윤활제 사용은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 요즘은 시중에 부드럽고 무향의 천연 윤활제가 많다. R10 골반저근 운동을 하라. 케겔 운동으로 알려진 이 운동은 골반의 혈류를 돕고 성감도를 높여준다. 하루 10분씩 숨을 참으며 조이는 동작만으로도 변화가 생긴다. 정서적 교감을 회복하라. 성욕은 마음에서 먼저 싹튼다. 관계가 막혀 있다면 대화를 시작하라. 친구든 남편이든 또는 새로 만난 동반자든 눈빛을 마주치고 마음을 열면 몸도 문을 연다. 오늘 2부에서는 성욕이 단순한 육체의 문제가 아니라 정서와 연결, 자기 자신에 대한 태도의 문제라는 것을 이야기하고자 했다. 그리고 그 욕망은 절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살아있다는 증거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었다. 이제 다음 3부에서는 실제로 여성이 70세 이후에도 성생활을 지속했던 사례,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솔직한 체험담을 통해 더 구체적이고 진솔한 이야기로 나아가 보겠다. 다음 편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불씨 하나 지폈기를 바란다. 실제 여성들의 체험담을 통해 우리가 느끼는 공감과 용기를 불어넣고자 합니다. 숨기고 감춰야 했던 이야기. 하지만 누구나 마음 한구석에서 품고 있었던 그 진실을 이제 천천히 꺼내어 보여드리려 합니다. 70세 이후에도 성생활을 지속한 여성들. 그들의 진짜 이야기. 그녀는 올해로 83세다. 이름은 조씨. 경북 영주에서 평생 농사를 지었. 남편은 12년 전에 세상을 떠났고 아들 하나는 대전에 살고 딸 하나는 이민 가서 카톡으로만 연락이 온다. 혼자 사는 거 외롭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지요. 그녀는 말했다. 하지만 덧붙였다. 그래도 요즘은 다시 살아있는 기분이 납니다. 왜냐고 묻자 그녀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말했다. 동네에 새로 이사 온 할아버지랑 산책도 하고 같이 국수도 해먹고 가끔은 손도 잡고 겨울에는 이불도 같이 덮. 말끝을 흐리며 그녀는 얼굴을 붉혔다. 그 나이에도 그녀는 부끄러움을 느꼈다. 하지만 그 부끄러움 속엔 기쁨이 있었다. 살아있는 사람만이 느끼는 살아있는 감정이었다. 서울 구로구 73세의 여성은 이혼 후 20년을 혼자 살았다. 아이들은 모두 장성했고 자신은 작은 공방에서 도자기를 만들며 조용한 노년을 보내고 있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만난 67세 남성과 차를 마시게 되었고 몇 번의 만남 끝에 그는 말했다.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그쪽을 보면 자꾸 가슴이 뛰어요. 그녀는 그 말을 듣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그리고 몇 달 후 그들은 서로의 방을 오가며 지냈다. 잠자리를 가졌느냐고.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처음엔 겁이 났어요. 몸이 예전 같지 않아서 그 사람이 실망할까봐. 하지만 그는 그녀의 주름진 손을 들고 말했단다. 이 손이 참 따뜻하네요. 사람이 많이 살아온 손 같아요. 그녀는 울었다. 누군가에게 다시 여성으로 불렸다는 것. 그 감각이 그녀를 다시 숨쉬게 만들었다. 나이든 여성이 성생활을 지속하는 건 결코 드문 일이 아니다. 오히려 많은 여성들이 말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다. 조용히 비타민을 챙기고 질 윤활제를 인터넷으로 주문하고 여전히 가슴 두근거리는 감정을 간직한 채 살아간다. 그들은 입을 다물지만 몸과 마음은 여전히 살아있다. 이제 의학적인 자료 하나를 보자. 2022년 미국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의 여성 중 무려 43%가 최근 1년 이내에 성적 접촉을 가졌다고 답했다. 그중 절반 이상은 긍정적인 감정과 심리적 안정감을 경험했다고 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성생활이 삶의 활력을 주는 요소로 작용했다는 점이다. 자존감 상승, 우울감 감소, 신체 회복력 향상까지. 테블라이 노년의 성은 단순한 쾌락이 아니라 치유이자 생명력의 회복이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 당연한 것을 숨겨야 할 것처럼 다뤄왔을까? 아마도 노년 여성이 욕망을 느끼는 것 자체가 이 사회에겐 불편한 진실이었기 때문일 것이다. 젊고 탄탄한 몸에만 섹스가 허락된 것처럼 주름지고 느린 몸은 그 자격을 잃은 것처럼 말이다. 하지만 그건 거짓이다. 몸이 느리고 조금 불편해도 사랑은 여전히 가능하고 욕망은 여전히 뜨겁다. 실제로 75세 여성이 이렇게 말했다. 나는 지금이 더 솔직하고 더 자유롭다. 젊을 때는 상대방 눈치 보느라 사랑도 욕망도 제대로 느껴보질 못했어요. 그녀는 지금 옆에 있는 79세의 남편과 일주일에 한두 번은 여전히 사랑을 나눈다고 했다. 많이 안 해요. 그냥 서로 껴안고 서로 체온 느끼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그게 내겐 섹스예요. 젊을 땐 몰랐어요. 그게 진짜인 줄. 그녀의 말은 노년의 성이 단지 신체적 행위가 아니라 존중, 위로, 연결이라는 본질로 돌아가는 과정임을 보여준다. 3부를 마치며 나는 묻고 싶다. 이토록 진실하고 따뜻한 이야기들이 왜 숨겨져야 했을까? 왜 우리는 서로의 욕망을 이해하지 못하고 침묵으로 지워버렸을까? 이제는 달라져야 한다. 노년의 욕망은 부끄러운 게 아니다. 오히려 이 삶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다. 다음 4부에서는 여성의 성욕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새로운 삶으로 이어나가는 실질적인 조언들을 드릴 예정이다. 세상이 만들어 놓은 금기를 깨고 진짜 나답게 살 수 있는 용기를 마지막 편에서 함께 찾아보자. 노년의 성욕, 더는 감추지 말자. 존엄한 욕망을 위해 필요한 5가지 태도. 서울 외곽 단독주택에 혼자 사는 77세 여성. 요가를 한다. 매일 아침 30분씩. 그리고 유산균과 종합 비타민을 꾸준히 먹는다. 하지만 그녀가 가장 신경 쓰는 건 따로 있다. 바로 성감각의 감퇴를 늦추는 법이다. 몸이 말라지면 감각도 사라집니다. 마음이 굳으면 욕망도 사라져요. 근데 저는 그걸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아직 저는 살아있거든요. 그녀는 매달 2번 산부인과에서 질 점막을 보습해주는 치료를 받는다. 그리고 말했다. 이 나이에 무슨 쓸데없는 짓이냐고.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사람은 죽을 때까지 자기 자신을 살아야 한다고 믿어요. 노년의 욕망은 청춘의 그것처럼 격정적이지 않다. 대신 훨씬 깊고 조용하고 배려에 가까운 것이다. 욕망은 무례한 것이 아니라 삶의 한가운데서 피어나는 내밀한 꽃 같은 것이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건 다음 5가지 태도다. 니니, 욕망을 인정하는 용기. 가장 먼저 필요한 건 욕망을 인정하는 용기. 다. 욕망은 수치가 아니다. 그것은 감각이고 존재의 증거다. 내 안에서 불쑥 튀어나오는 감정. 그걸 외면하지 않고 바라보는 것. 그 순간 이미 당신은 절반의 해방을 이룬 것이다. 타이치치. 몸의 변화에 따른 자기 이해. 나이 들면 신체는 변한다. 질건조, 호르몬 저하, 피부 탄력 저하. 이건 부끄러운 게 아니다. 자연스러운 순리다. 중요한 건 그 변화를 무시하지 말고 이해하고 다독이는 것이다. 필요하다면 산부인과나 비뇨기과의 도움을 받자. 성감각을 되살리기 위한 윤활제, 호르몬 치료, 건강보조제. 이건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내 몸을 이해하고 돌보는 태도야말로 진정한 자기 존중이다. 징징. 상대와의 대화를 두려워하지 않기. 노년의 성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대화다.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이 불편한지, 어디가 민감하고 어디는 천천히 만져야 하는지, 이 모든 걸 말하지 않으면 상대는 절대 알 수 없다. 대화는 욕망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다. 신뢰를 쌓아가는 방법이다. 더 늦기 전에 이야기하라. 나는 아직 누군가와 따뜻하게 연결되고 싶어요. 이 한마디가 당신의 삶을 다시 물들일 수 있다. 트리생. 스킨십을 삶의 일부로 삼기. 노년의 성은 굳이 성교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손을 잡고 어깨를 기대고 잠들기 전 서로의 손등을 쓰다듬고 그 모든 게 사랑이고 욕망이다. 성생활이란 결국 삶을 나누는 감각이다. 그것이 포옹이든 입맞춤이든 숨결을 나누는 것이든 우리는 그런 감각 속에서 조금씩 다시 살아나는 것이다. 마이니 스스로에게 자격을 부여하기. 가장 중요한 건 나도 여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믿음이다. 당신이 몇 살이든, 얼굴에 주름이 몇 개든, 살이 처졌든, 머리가 휘어졌든, 당신은 여전히 사랑받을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다. 당신이 허락하면 삶은 다시 시작된다. 이 모든 이야기를 단 한 줄로 요약하자면 이렇다. 욕망은 사라지지 않는다. 다만 우리가 그걸 감추며 살아왔을 뿐이다. 이제는 그 감추어진 욕망을 부끄러움이 아니라 존엄으로 꺼내야 할 때다. 우리는 늙었지만 늙었다고 해서 죽은 것은 아니다. 심장은 아직 뛴다. 손은 누군가를 잡고 싶어 한다. 그 손을 내밀어라. 그리고 말하라. 나는 아직 살아있다.